나 아이언 분들이 아이언 분들도 체급이 되게 높은 경우 많은데 어떻게 이기는지를 몰라서 지는 경우가 많다 해야 되나? 한타로 가볼까요? 이런 거. 여기서부터 보면 되겠죠? 어, 근데 지금까지는 되게 잘 잡은 것 같거든요? 근데 여, 중반에서부터 많이 죽었나?
제압되었습니다.
자, 원딜러잖아요. 맞죠? 원딜러는 몸이 약하고 딜은 세고 말 그대로 유리대포잖아요? 그러면은 원딜 앞에는 탱커가 있어야 되겠죠? 탱커가 있어야 이제 대신 스킬에 맞아주기도 편하고 저희가 방패로 쓸 수 있고. 자, 일단 기본적인 포지션은 탱커 뒤로 잡는 게 국룰이고, 그 다음에 이제는 상대를 한번 봐야 돼요. 상대 스킬. 예를 들어 지금 케이틀린이 압박 맞으면 안 되는 거, 뭐 비에고부터 볼까요? 비에고 뭐 있죠? 비에고 더블유 맞나, 맞으면 안 되겠죠? 자, 그럼 비에고 더블유 생각하고, 르블랑은 뭐 있을까요? 르블, 르블랑은 사슬. 어차피 뭐 르블랑한테 스킬을 맞으면 안 되니까 르블랑 사정거리를 대충 알아야 돼요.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최대한 많이 써도 더블유알이니까 르블랑이랑 이 정도 거리를 유지하면 좋고, 르블랑 한 더블유알이라 쳤을 때 맞죠? 문도는 뭐 Q만 안 맞으면 되고, 나미 Q, 카이사 나미 Q 맞으면 안 되고, 그러면 그걸 고려하고 이제 싸우는 거예요. 자, 자, 어, 여기 창. 자, 이런 거에서 아까 제가 말한 부분 중에서 어떤 걸 안 지켰죠? 일단 탱커의 뒤에 있어야 된다. 거기서부터 안 됐죠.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서 탱커의 뒤로 간다면은 상대를 기준으로 봤을 때 상대 여기 있고 우리 탱커 여기 있자. 비에고 신경도 못 썼고, 맞죠? 맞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여기 있어야겠죠. 상대가 여기 있고 탱커가 여기 있고, 그 다음 원딜이 탱커 뒤에 있어야겠죠. 그래야 꽝 싸웠을 때 탱커가 원딜을 지켜줄 수 있는 장애물이 될 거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음, 여기선 되게 잘 싸웠는데?
바로 먹나?
빨간 팀의 포탑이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이 싸움이 혹시 왜 졌는지는 아시나요?
제압되었습니다.
자, 보시면 너무 빨려서 졌다. 맞죠? 너무 빨리기도 했고, 그리고 지금 어, 뒤에 비에고도 하긴 했는데 뭐 막상 이제 앞에 때려야 되는데 뒤에 비에고까지 신경 쓰기 되게 빡세죠. 그건 그거고, 일단은 상대방은 다섯 명이 다 뭉쳐 있었는데 저희 팀 지금 몇 명이죠? 보세요. 네, 지금부터 볼게요. 지금 몇 명이죠? 저희 팀 네 명이죠. 볼리베어 없잖아요. 맞죠? 근데 상대는 몇 명일까요? 모른단 말이에요. 우리가 상대방이 정확히 네 명인지 다섯 명인지 세 명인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팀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상대가 다섯 명인데 우리가 네 명으로 싸워줄 필요가 없죠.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당연히 포지션이 이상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 탱커가 없으니까. 가렌이랑 볼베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포지션을 어떻게 잡냐가 아니라 가렌이 없이 싸워서 진 거예요. 포지션을 못 잡아서 진 게 아니라. 여기서 아, 여기서 진 이유는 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상대 몇 명이에요? 자, 볼까요? 우리가 상대 네 명이잖아요. 자, 이렇게 여기 볼게요. 자, 르블랑은 여기 있고 나머지 사람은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있겠죠. 있는지 없는지 모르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카타리나가 잘렸어요. 그럼 우리 팀 이제 몇 명이에요? 우리 팀은 세 명이죠. 이렇게 크게 보면. 상대 몇 명이에요? 네 명이죠. 그러면은 싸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싸워줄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가 삼 대 사인데, 우리가 인원 달리, 딸리는데 싸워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가 도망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여기서 포지션 문제보다는 인원수가 차이 나는데 싸움을 걸라 해서 졌다라고 봐요. 아까 자, 아까 top에서 이긴 것도 기억나시나요? 여기였, 여긴가? 여기 여기. 자, 여기서 싸움을 이기, 이기거든요. 어? 자, 보시면은 카이사 bottom에 있죠. 근데 우리 팀 몇 명이? 우리 팀은 여기 다섯 명 다 뭉쳐 있어요. 아, 올 수 있어요. 그러면 싸움이 일어나도 카이사가 없이 오 대 사로 싸우니까 어떻게 싸우든 이겼을 거야. 오 대 사니까. 한 명이 죽어도 사 대 사고 그 한 명한테 스킬로 다 빠졌을 거고. 그래서 이긴 거예요, 이 한타가. 일단 근본적으로. 어. 쟤 어디야? 다이아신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오케이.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이제 왜 꼬르키 장님이 왜 졌냐 하면은 제 생각 운영 부분에서 졌을 거예요. 자, 보시면 한타 너무 잘했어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우? 이게 살아? 음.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가, 여기서가 넘어갔어요. 여기서. 그러면은 제가 아까 미드, 미드 타워보다 사이드 타워가 밀, 밀기 쉽다 했잖아요? 맞죠? 그러면 우리가 목표를 이걸로 잡는 거예요. 우리의 목표는. 우리의 목표는 미드 이 차, 미드 삼 차가 아니라 top 삼 차다. 그럼 우리가 이 top 삼 차를 밀려면은 애쉬가 어떻게 해야 되냐? 라인을 밀어주고 붙는 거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라인을 먼저 밀고 붙어주면은 상대방은 그 라인을 받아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정리를 한번 해야 되니까. 그 라인에 상대방이 묶여 있을 거예요. 지금 챔피언을 치면 이즈리얼이 묶여, 묶여 있겠죠? 여기서. 그럼 이즈리얼을 여기 묶어두고 우리가 세 명이서 여-, 여기를 압박하면서 이쪽 시야를 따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음 top 타워를 밀 때 더 쉬울 거예요. 아니, 다음 bottom 타워를 밀 때. 그래서 제일 여기서 베스트는 이걸 밀 게 아니라 이 라인에 상대방이 한 명이 묶이면은 그때 미드를 미는 거죠. 그때 아지르가 합류를 해서 인원수 차이를 내고, 우리 아지, 아지르는 붙고 상대 뭐 지금 예를 들면 뭐 아칼리나 자크겠죠? 자크가 이 라인에 묶여 있을 때 인원수 차이로 이걸 안전하게 밀어야 돼요. 미드는 항상 인원수 차이를 내서 밀어야 돼요. 삼 대 삼도 위험해요. 음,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음, 예를 들어서 이, 이 친구들이 드리블을, 그러니까 잘하면 이겼겠죠. 맞죠? 뭐 애쉬랑 애쉬 브라움이 뭐 포지션 좀 잘 잡고 애쉬가 뭐 스킬 좀 자크한테 안 물리고 하면서 싸웠으면 이 잘 싸웠으면 뭐 이겼을 수도 있죠. 근데 그거는 잘 싸워야 이긴, 질 확률도 존재한다는 거. 못 싸우면 지는 거예요. 말 그대로 드리블을 못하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그런 리스크 자체를 그냥 가질 필요가 없다. 이제 예를 들어 백 퍼센트 확률로 일억을 주는 거랑 일억, 백 퍼센트로 일억을 주는 버튼이랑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이억을 주는 이억, 이억 아니면은 영 원 했을 때 우리는 오십 퍼센트 버튼을 누른 거예요. 근데 우리 마인드는 그냥 백 퍼센트만 눌러서 그냥 백억 모으면 되는데 그냥 오십 퍼센트 한번 잘못 누르, 눌렀다가 그냥 뻥 하고 그냥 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롤은 항상 백 퍼센트 no risk로, 맞죠, 맞죠. 분리 할 필요가 없어요. 뭐 해도 되는데 못 싸우면 지는 거예요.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여기 실력은 아니긴 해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런 애들까지 데리고 이기려면은 이렇게 해야 된다. 마스터까지도 금방 가실 것 같은데 솔직히.